안녕하세요. 피지오스지와 함께하는 복직근이개회복 운동. 오늘은 탄력을 끌어올려주는 복직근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가 복부가 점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 들어가는 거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데 탄력이 떨어지는 걸 우리 산모님들 많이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속 안에서부터 근육도 잡아주지만 탄력까지 잡아주는 복직근이개 탄력 운동 오늘 한번 함께 해볼게요. 천천히 바닥에 누워주시고 호흡을 천천히 들이마셨다가 자, 내쉬면서 허리 바닥에 도장 찍듯이 지그시 눌러주시고, 오늘은 다리를 오른발 먼저 들고 왼발도 들어주세요. 들어주고 양손은 정면 앞으로 길게 뻗을게요. 그 다음에 자, 지금 이 운동은 허벅지가 너무 앞쪽으로 끌어당겨지는 것보다는 조금 멀리 두시는 게 좋아요. 양손 앞쪽, 다리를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벌려주고, 이때 벌렸을 때 내 골반이 벌어지는 각도까지만 천천히 열어주시면 돼요. 열어주고 자, 호흡을 내쉬면서 내 다리 사이에 큰 풍선이 하나 있다 생각해 주시고 그 풍선을 천천히 터트리면서 후 내쉬면서 다리를 붙일 거예요. 자, 붙이면 조금은 하복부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똑같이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올라오면서 허리 바닥에 누른 상태에서 이때 갈비뼈도 함께 모아주시면 훨씬 더 자극이 크겠죠. 셋, 들이마셨다가 멀어지고 올라오면서 갈비뼈도 모아주고 배꼽도 쏙 집어넣어주고, 넷, 올라오고 다섯, 모아주고 여섯, 모아주고 두 개만 더 들이마시면서 멀어졌다가 허리 바닥에 누른 상태에서 배꼽 끌어당기고 한 번 더 밀어내고 모아오면서 천천히 다리 내려주고 손도 내려주고 양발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골반 살짝살짝 허리도 한번 풀어줄게요.
다음 동작은 복부의 탄력을 끌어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어, 약간의 유산소 운동도 필요해요. 서 있는 상태에서 양발 어깨 넓이만큼 발가락은 살짝 바깥쪽으로 보내주시고, 오늘은 공이 없이 할 거기 때문에 한 손은 정면 앞쪽으로 뻗어주고 한 손은 옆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뻗고 가슴은 최대한 내밀고, 뻗은 다리와 뻗은 손과 뻗는 다리가 크로스로 만날 거기 때문에 들었다가 후 내쉬면서 천천히 만났다가 멀어지고, 그리고 방향을 반대쪽으로 돌려서 다시 차고 내려놓을 거예요. 양쪽 번갈아 가면서 열 번씩 진행해 볼게요. 한 손 앞쪽, 한 손 옆으로 길게 뻗어주고 가슴 내밀고 들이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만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꼽 끌어당기면서 아홉. 한 번 더. 천천히 손 내려놓고 손 가볍게 허리에 짚어주고 살짝살짝 긴장 한번 풀게요. 자, 풀고 한 세트만 더 진행해 볼게요. 다시 양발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고 손 옆으로 길게 그대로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만날게요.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발가락도 꾹 눌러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내려놓고 다시 다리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들썩들썩. 자, 요렇게만 해도 숨이 많이 차실 거예요, 우리 산모님들. 마지막 세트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손 앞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배꼽 끌어당기면서 배도 힘이 들어갈 수 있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허리 짚고 마지막으로 살짝살짝 풀어줄게요. 좌우로 왔다 갔다. 골반 좌우로 왔다 갔다 복부 긴장 풀어주시고 양발 십일자로 발가락을 정면으로 둔 상태에서 양쪽 무릎 접어서 편하게 내려갈게요. 이때 고개는 쭉 힘 풀어주시고 양쪽 무릎 살짝 접었다가 내쉬면서 무릎을 쭉 한번 펴주시고 꼬리뼈도 하늘 위로 들어주세요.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무릎 접어주고 무릎 펴서 후 한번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셨다가 무릎 쭉 펴주고 양쪽 무릎 접어주고 등 말아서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오늘은 피지오 수지와 함께 복부의 탄력을 끌어올려주는 운동을 해봤는데요. 복부 탄력 운동은 유산소와 함께 결합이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조금은 땀도 나면서 훨씬 더 붓기도 쫙 빠지고 뭔가 복부가 더 빨리 들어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